이게 정녕 버거 하나 크기인가요? <laughs> 사장님 살려주세요.
아,
<laughs> 지금이라도 도망칠까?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올 때마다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되게 신기하네요. 오늘 이렇게 역삼동에 온 이유가 무엇이냐면 새우버거 도전 먹방을 하러 왔습니다. 보다버거라는 새우버거 전문점에서 이렇게 이벤트를 여셨다고 하는데 이곳에 총 일곱 가지 새우버거가 있는데 이번에 도전하게 될 대왕 새우버거에는 이 일곱 가지 메뉴가 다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총 무게가 제가 여쭤봤을 때 십 킬로그램라고 하고 새우가 이백 마리 정도 들어간다고 하는데 십 킬로그램요? <laughs> 오늘 정말 쉽지 않은 도전 먹방일 것 같습니다. 일단 바로 들어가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짠! 여러분, 비디버거 강남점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입구에서 보셨듯이 인테리어가 다 민트색으로 되어 있었는데 안에도 죄다 민트색이에요. 진짜 요즘 트렌드에 맞게 인테리어 진짜 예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이곳이 원래 상호명이 보다버거였는데 이번에 비디버거로 바꾸셨다고 해요. 지금 딱 들어왔는데 주문 바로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도전하는 거 있잖아요. 새우버거 그거 하나 주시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좀 듣고 오긴 했는데 무게가 십, 십, 십 킬로그램가 맞나요?
예, 저 그 정도 딱 돼요.
다 만들고 나서야?
네네, 다 만들고 나서 십 킬로그램 정도 딱 됩니다.
거기 새우, 새우 이백 마리 들어갔던 건 사실인가요?
아, 진짜 사실.
제가 오늘 새우 멸종시키는 거 아니에요?
거의 뭐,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 그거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지갑을 들고 왔습니다. <laughs> 카드를 세 개나 챙겨가지고 왔어요. 아마 오늘 열심히는 해보겠지만 실패하지 않을까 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보실까요?
제가 예전에 대왕버거를 도전한 적이 있었는데 그 버거보다 압도적으로 두껍거든요?
시그니처 사이드 메뉴인데 요거는 이제 어, 꼭 드셔야 되는 거 아니고 <laughs> 저희 이제 가지튀김 이렇게 타로 만들었는데 이제 먹다가 이제 좀 질리실 때 하나씩 이렇게 집어 드시라고 제가 이렇게 네.
어, 아니죠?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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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진짜요? 안 먹을 거야? <laughs> 아, 이거 먹고 싶은데 저 먹다가 약간 방해 공작 아니죠?
<laughs> 요거는 이제 아, 아니에요. 이거는 네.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룰 알려주세요. 제가 모르거든요.
네, 이제 룰 설명 드릴게요. 제한 시간 삼십 분 안에 다 드시면은 네, 저희 모든 매장에서 이제 평생 드실 수 있는 식사권 <laughs> 드릴 수 있도록 네, 하겠습니다.
삼십 분. 진짜요? 평생, 평생 무료예요? 아, 진짜 잠깐만요, 여러분. 저 벌- 벨트 좀 일단 풀고. <laughs> 여러분, 이 버거가 워낙 크다 보니까 미리 도전하기 전에 잘라주신다고 해요. 자르고 나서 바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 메뉴 커팅을 다 해주셨는데 와, 안에서 새우 패티 열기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으니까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짠! 장갑도 이렇게 주셨어요. 머리 묶고. 와, 지금 압도적인 비주얼에 살짝 너무너무 긴장이 되는데 심호흡 한번 하고 제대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햄버거들이 말썽을 부리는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눌러주세요. 시작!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와, 일단 새우 패티가 음! 미쳤다, 미쳤다. 와, 와, 사장님 맛있네요.
아, 다행이네요.
음. 와, 이 버거 진짜 맛있다. 음. 여러분, 패티. 와, 조각케이크 한 입. <laughs> 사장님이 소스도 이렇게 따로 준비해 주셨거든요. 음.
와, 이게 버거가 아니라 약간 요리 먹는 기분이에요. 새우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음. 와. 음. <laughs> 빵은 이렇게 따로. 이렇게. 음, 진짜 커요, 여러분. 새우가 그냥 있는 새우 다 넣으셨죠? <laughs> 와. 음, 와사비 맛 진짜 맛있어요. 약간 이거 하나에 새우버거 한 다섯 개 정도 먹는 느낌이에요. 음, 어, 콜라. 잊고 있던 콜라. 와, 이게 정녕 버거 하나 크기인가요? <laughs> 와. 여러분, 네 개째입니다. 네 개째. 음. 막 웃음이 나와요. 막 흘려 흘려. 여러분, 조금 야, 그 소스가 많고 두꺼워서 제가 살짝 보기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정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음, 이제 올려서 자칫 느끼할 수 있는 튀김이랑 이 야채 만나니까 진짜 작게 먹으면 한 일 분 안에 먹을 수 있을 정도?
약간 죄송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 아까 드시는 거 보니까 먹방 보는 이유를 알겠어요.
직관하는 느낌이에요.
예, 재밌는데요?
음. 음. 약 이제 세 개 정도가 남았습니다, 여러분. 음. 베이컨 올려서. 계란 후라이. 음. 와, 계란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와, 지금 새우 제가 백삼십 마리째 먹고 있어요.
아, 그러게요. 근데 어, 잘 드시는데요?
사장님, 살려주세요.
아,
<laughs> 음. 아, 근데 이 정도 먹었는데 안 느끼해요, 별로. 음. 와, 토핑들만 모아서 빵에 올려도 새로운 버거가 <laughs> 완성이에요. 와. 다음은 아까 칠리 견과류. 아, 여기 잘못 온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잘못 온 것 같아요. 지금이라도 도망칠까?
저도 좀 먹어드리고 싶어요.
어, 진짜? <laughs> 너무 배고파. 음. 진짜 배는 안 부른데 위장에서 이제 새우는 이제 그만 먹으라고 <laughs> 하는 것 같은. 음. 음. 화이팅!
화이팅!
음. 음, 음. 마지막 하나가 제일 큰 것 같아. 민정아, 할 수 있어. 민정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음. 와. 와. 음. 음. 여러분, 빵만 남았어요. 음. 하나님 살려주세요, 진짜.
와, 그래도 새우를 이렇게 다 드셨네.
새우들이 안에서 울부짖고 있어요. 여기 야채 모아서 음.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이게 뭐지? 무슨 행동을 한... 무슨... 무슨... 시간이 다 됐다는 타이머 소리를 오늘 처음 들었는데 되게 구슬프게 울더라고요. 그죠? 슬프게 막 울더라고요. 초대형 새우버거 도전 먹방을 이렇게 했는데 빵 부분 다섯 조각 빼고 다 먹었습니다. 그래도 사실 이것도 진짜 대단한 거죠.
아, 그럼요. 아, 저희는 본지 새우 패티니까.
다 못 먹었으니까 일단 실패는 실패인데 그래도 마음속에서는 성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니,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또 대표님이 성공이라고 하시네.
<laughs>
<laughs> 이 도전 먹방은 진짜 제가 지금껏 했던 도전 먹방 중에서 진짜 잊지 못할 것 같아요. 크기도 크기지만 진짜 맛있었어요. 이거 실패를 했으니 저는 이거 지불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사장님 되게 잘생, 잘생기셔가지고 되게 많이 찾아와달라고.
아, 예. 아, 아, 예. 아, 네네. 저희 이 호점 오픈했는데 곧 삼 호점도 오픈 예정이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도전하면서 재밌게 촬영을 하고 다녀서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앞으로 더 맛있게 먹고 열심히 하는 만리가 되도록 할 테니까 지켜봐주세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
뿅. <laughs>
아, 그리고 이거 저희가 이제 새우 패티 다 드셔주셨으니까 저희는 이제 새우버거 맛집이잖아요. <laughs> 저희 이거 저희 이제 멤버십 카드 좀 드리려고.
네네. 아, 아까 성공하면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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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카드처럼 생겼어.
네네, 이제 이제 크리에이터님 이름 새겨진, 이제 만리님 이름 새겨진 카드거든요.
와, 여러분 이름 만리 적혀져 있어요.
<laughs>
만리. 여기 보이시면 만리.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네네.
저 이거 받아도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이건 좀 기념으로 <laughs> 가져가 주시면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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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이거 새우 패티 다 먹었으니까 이거는 제가 가지고 가겠습니다.
네네, 그럼요. 아, 진짜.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잘 드셨어요.